큰일 구독자님들 hi요. 이번에도 큰일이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캡처 더 울이라는 게임이다. 지난 영상에서 여러 게임들을 추천받았는데 차례대로 하나씩 영상을 만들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기 바란다. 캡처 더 울이라는 게임은 상대팀이 보호하고 있는 양털들을 뺏어서 우리 팀 진영으로 훔쳐오는 게임이다. 일단 게임 안으로 들어와 보면 마치 배드워즈 캐슬 모드를 연상시키듯이 각 진영마다 3개의 성과 중앙섬이 보이는데 양쪽 성에서는 새롭게 태어난 어린 갓김 양털들이 자라나고 있는 곳이고 가운데 성에서는 상대팀에서 유괴한 양털들을 말 그대로 캡처할 수 있는 성이라고 보면 된다. 양쪽 두 개의 양털을 뺏어서 가운데 성에 캡처하며 승리하게 되는 아주 간단한 시스템의 게임이다. 하지만 배드워즈와 달리 여기서는 따로 아이템을 구입하거나 하지 않고 리스폰하는 즉시 아이템이 배치되게 되기 때문에 빠른 러쉬가 가능하다. 또한 여기서는 무료 아이템 제작이 가능하고 구조물들을 부수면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전략적으로 게임에 임할 수 있다고 보면 된다. 아무래도 게임 형식 자체가 배드워즈 캐슬 모드와 매우 흡사한 형태이다 보니 캐슬 매니아 한국 배드워즈 2등인 큰일한테는 매우 쉬운 게임이 될 거라 예상했는데 젠장 게임이 너무 어렵다. 진짜 이번 영상에서는 멋있고 활약하는 모습을 좀 담아서
어머, 큰일님 PVP 좀 치시네요. 역시 믿고 보는 큰일님.
이런 댓글이 달리는 상상을 했었는데 무슨 활약할 시간도 주지도 않고 게임이 끝나버리지 않나. 양털을 먹기만 하면 게임이 끝나고 지고 또 그냥 진다. 이 정도면 저번 생방송에서
큰일님하고만 같은 팀 하면 무조건 지네.
라는 말을 한 시청자의 말이 사실이 되어 버리게 되기 때문에 좀 진지하게 게임에 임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 보인다. 아, 그 전에 보따 형님들 춤추는 영상부터 보고 그럼 지금부터 캡처 더 울 쌉 초사이어인 슈퍼 울트라 썩은 파워 하이픽셀 고인물 top ranker 찍은 예닐의 버프를 받아 빡겜을 해보겠다. 저런 화살 따위로 큰일을 막으려 하다니 저절로 웃음이 나오는 가운데 적팀의 양털을 획득한 큰일죠. 이렇게 획득한 양털을 우리 팀 진영으로 가지고 와서 설치만 하면 큰일이 그토록 바라던 멋있는 모습이 탄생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오게 되는데 저 망할 상대팀들이 큰일을 가만두지를 않는다. 어찌어찌 탈출하는가 싶더만 이 상태로 게임을 더 했다가는 시간만 더 잡아먹을 뿐더러 저런 미친 짓을 하는 애들 때문에 정신까지 나가버릴 것 같아서 이만 게임을 중퇴해야겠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럼 마지막으로 큰일 구독 부탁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다. 그럼 이만.
뉴진스가 누군지 아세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